네, 안녕하십니까. 어, 제가 최근에 알게 된 굉장히 좋은 이제 꿀팁이 있어서 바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좀 최근에 알았거든요. 지금 모바일 버전 이제 네, 영웅문 S가 있었는데 기존에 있는 영웅문 S는 지금 좀 없어진 것 같고 영문 S샵이라는 게 모바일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기존의 영웅문 S에서 영웅문 S샵으로 바뀌었는데 이게 신버전인데요. 이게 MTS로인데 이번에 바뀐 게 정말 좀 좋게 바뀐 게 뭐냐면, 자, 이 사용자 지표가 있었죠. 뭐 예를 들어서 어, 수식을 이제 변형시켜서 사용자 수식을 하는데, 저는 이제 그냥사 패턴을 MTS에 이렇게 그대로 옮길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일봉 차트에 저 그냥사 패턴을 MTS에다 지금 옮겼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10분봉에서도 그냥사, 단타 이 패턴을 그대로 이렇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 지표를. 어, HTS에서 이렇게 사용자 지표를 적용시킬 수 있었는데, 이 적용할 수 있는 이 수식이 MTS로 그대로 이제 옮겨지는 게 있더라고요. 이 기능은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서 아마 이게 키움증권에서만 이렇게 MTS로도 사용자 수식을 사용할 수 있는 거는 키움증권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차트가 있습니다. 뭐 일봉 차트면 일봉 차트, 분봉 차트면 분봉 차트인데, 자, 일봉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보면 여기에 지금 차트 환경 설정이라고 있어요. 여기 차트 환경 설정에 들어가시면 여기 보면 차트 속성이나 차트 화면 설정, 영웅문 S 내보내기가 있고요. 영웅문 S샵 내보내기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걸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 사용자 지표 내보내기가 있습니다. 여기 자, 사용자 지표 내보내기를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사용자 지표가 MTS로 정상적으로 전송되었습니다. 확인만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영웅문 S샵에 들어가시면 요 이제 차트, 어, 차트에 들어가셔서 예를 들어서 뭐 일봉 차트다 그러면 일봉 차트 그림이 어딨냐? 네, 여기 있네요. 지금 일봉 차트 그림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일봉 차트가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어, 상단에 눈금 3개가 있는 거 있죠? 눈금 3개가 있는 것을 클릭을 해요. 눈금 3개가 있는 것을 클릭을 하고, 들어가면은, 자, 눈금 3개인데 들어가면 여기 보시면 사용자 지표 내려받기가 있습니다. 사용자 지표 내려받기를 누르시면은, 어, 사용자 지표가 내려받게 돼서 MTS에 이제 저장이 되게 됩니다. 저장이 되게 되면은 이 부분에서 또 보면은 여기 이제 톱니바퀴가 있어요. 내려받기를 하고 여기 보시면 톱니바퀴를 클릭을 하면은 여기에 이제 사용자 이 설정하는 게 보면 사용자 지표가 설정하는 톱니바퀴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보조 지표는 여기 사용자 지표에 이제 다운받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신호 검색 있죠. 신호 검색에 들어가면 신호 검색에 사용자 신호 검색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사용자 신호 검색이 있고요. 강세 약세 패턴도 있습니다. 그래서 강세 약세 패턴도 사용자 지표가 강세 약세 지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돼서 MTS로도 이렇게 사용자 지표를 이렇게 MTS에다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좀 놀라운 건데요. 그래서 이게 키움증권에서만 이렇게 사용자 지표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그냥사 패턴을 MTS로도 이렇게 적용을 해서 우리가 그냥 MTS로도 그냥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줘서 키움증권이 정말 고맙습니다. 이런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MTS로도 이 사용자 지표를 설정할 수 있다. 요런 이제 간단한 꿀팁을 이제 설명드렸습니다.